이 일은 못하지만 착한 후배. 근데 이 일을 진짜 잘하는데 개싸가지가 없어.
일을 잘하는 수준이 내일까지 막. 그래서 일이 끝나지.
내 일을 한다고? 나 선배 이거 내가 했어요. 이거.
또 그러다 갑자기 앞머리.
이거 내가 했다고 니꺼.
앞머리 잘라. 자리에서 앞머리.
우리 이거 요즘에 집에다 이거 두고 마시거든.
우와. <laughs>
많이 가벼워졌지?
어우 이거 너무 가벼워. 하나 더 빨리 넣어야겠다 우리 하나 새로.
그래. 안 돼. 누가 그걸 일주일에 하나 다 마셔.
어차피
저 정도 양이면 내 생각에 하루 이틀이면 이제 없어진단 말이야. 그냥 일주일 만에 저 한 캔을 마셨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가 않은 거야. 이거.
아니 저번에 뭐랑 뭐 선택하라고 했는데 부대표님이 맥주 선택.
또?
평생 밀가루 안 먹게 돼 평생 맥주 안 먹게 했는데 밀가루 안 먹게 선택했다니까?
맞아.
밀가루 안 먹을 수 있지?
어?
어떡해?
근데 맥주도 안주가 맛있어야 맥주가 맛있잖아.
<laughs> 아, 줌도 없.
근데
저 안주 안 먹어요. <laughs>
이제 회의 시작, 회의 시작.
이거 치우고 해야지.
회의 시작. 그치, 치워야지.
8월, 9월.
어.
그러네. 그러니까 8월에 촬영을 뭐 할지를 진짜 얘기해야 되는구나 우리가.
나 운전면허 따기.
학원도
운전면허 따서 우리 다 태우고 이제
아, 괜찮겠어요?
겁에 질렸는데.
그게 재밌는 거지, 그게.
원주 데려다주기 하자 승재.
야, 대표님도 같이 타는 거야.
아, 난 내 차 타고.
<laughs> 아니 호정이가 무슨 차 타고 날 데려다줘?
호정이가 뭐 렌트한 차 타고.
아니 근데 원래 뒤에 그 안전한 차가 하나 따라가야 돼. 그러니까 얘가 우리가 다
아 원래 맞아. 호정이가 탄 차. 그게 스턴트맨들이 탄 차고 이제. 근데 운전면허 황금기에 딴 사람 있어?
난 안에 있는 코스 다 했어.
아 그러면 아니야. 우리는 장래 기능 시험이 뭐냐면은 여기서 출발을 한다? 가! 일직선 쭉 가다가 중간에 돌발 돌발 이런 소리 나. 그러면 그냥 급정거 한 번. 그리고 다시 출발 멈추면 이게 끝이었어. 장래 기능 시험이.
어? 지금은?
걔 일부러 지금은
지금도?
지금은 더 어려워.
조금 좀 어려워.
막 한 발 내놓고 주행하기 막.
<laughs> 아, 나 괜찮지 않아?
아니야. 혹시 모르잖아. 눈 감고 운전하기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그런 것도 해야 돼?
그 우리가 기획한 게 또 하나 있어. 대형 프로젝트인데
뭔데?
나 처음 들어.
<laughs> 승재 다이어트 프로젝트. 근데
나 그때 날씬했어.
맞아. 야 미나야, 승재 옛날 사진 한번 봐야 돼. 잘생겼어. 승재 엄청 귀엽게 생겼어. 엄청 말랐어. 그리고 엄청 말랐어.
아, 엄청 말랐다고?
너 의문형이야? 호정아 조심해.
나도 같이 해서
바디 프로필 찍기.
바지 프로필?
어때?
바지 말고.
아니 막 그런
하지 말고, 하지 말고, 하지 말고.
바지는 지금 찍어도 돼.
나 찌찌 내미는 거 못해.
아, 아니야. 그러면은 찌찌만 가리면 아, 그러니까 나도 살이 요즘 너무 많이 쪄가지고 복근 보이기 이런 이 정도.
그게 좀 이상하지 않아?
아, 약간 세미.
세미 복근. 이렇게 살짝
이렇게 했는데 이제 장골이 딱 보이는.
내년 여름 야유회로 바닷가 가가지고 이제 증명하는 거야.
그 내년 여름은 너무 늦는데 그렇지 않아?
그러면 신년 어때? 그럼 내가 얼굴에 살이 안 빠져. 그래서 잘 티가 안 나.
살이 아니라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너 왜?
그러면 우리가 인바디를 한번 재야겠네.
인바디로.
너무 자존감이 높아.
인바디가 어디 없어 이 근처에.
보건소만
아, 우리
없어.
가도 있어.
헬스장에 있어 여기.
와, 보건소만 가도 있다고.
단지.
시끄럽게 그런 다이어트를 아, 하지 말까?
가! 인바디!
<laughs> 아니 다 재미없어 하는 거 같지 않아?
아니
괜찮아?
왜 우리 재밌어?
너 빼고 다
아 그래.
우리 재밌어.
재밌었는데. 야, 인바디 재러 가 오늘.
아 오늘?
헬스장 가자.
아니야. 근데 좀 어제 비 되게 많이 왔잖아.
아, 안 돼.
침수했다고?
기억나지? 밖에서 막 아니 모르겠어.
헬스장 침수했다고?
거짓말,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내겠다는 거지. 내겠다는 거지.
아, 원하는 거지?
아, 이렇게라도
아이 시끄러워 이게.
승태가 뭐 대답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야.
운동을 하긴 해야 된다 필요성을
근데 제가 다이어트의 필요성을 느꼈어?
아니 뭐 대답 좀 듣자고.
느꼈어.
어.
승태가 말하면 하게 될 것 같으니까 자꾸 말리는 거야
자꾸 네가 말해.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부담 주는 게 싫어서 그래. 내가 부담 주는 게 싫어서 그러니까 원래 살 빼고 싶은 생각 없었는데 이거 때문에 살 뺐다고 하는 거니까 봐.
건강상으로도 좀 해야 된다 생각을 했는데, 근데 또 얘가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다이어트 하려면 이런 거 못 먹는다는 거잖아.
커피는 먹을 수 있어.
난 이거 먹고 싶다고 근데.
나도.
아, 그거 있잖아.
어.
오픈 주방 오픈.
그 아바타 요리 뭐 만드는지는 얘기 안 하는데 썰어.
내가 뭐 만들지 우리만 아는 거야. 요리의 결과물을 얘기하지 않고, 자 일단 양파 꺼내서 조금 썰어 이렇게 해서 하고 포장은.
내가 요리를 진짜 못하니까. 너 요리 잘해? 그럼 우리 둘이 그거 아바타 하면 되겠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진웅이가 그래도 유리할 거야.
왜?
나도 그게 도시락이 자꾸 떠오르는 거야 나도.
왜냐면 도시락을 이미 봤어.
자, 좌란. 아, 왜? 나 잘해.
<laughs> 요리의 실력이 여기서부터 여기가 있어. 진웅이는 아직 몰라. 정규분포에 따르면은 여기 어딘가에 분포할 건데 미나가 너무 여기라 가지고 지금 내가 일단 아, 맞아 맞아.
정규. 아, 이게 나는 도시락을 그걸 싸웠을 뿐이지. 만약에 김밥을 쌌다 그러면 이제 잘하지.
그치. 내가 진웅이랑 하고 그러면
어.
그 뽑기로 하자.
아 그래? 아, 내가 그럼 눈 감고 이렇게 할게.
응, 뽑기로 하자. 아니.
지금 정해. 지금.
아 그러면은 지금 팀
대결이니까.
아 둘이?
정하자.
어.
우리가 지금 여기 밑에서 각자의 색을 하고 꺼내줄게.
어. 어.
아 그걸로 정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저래? 열받게 진짜.
이걸로 해서 자 마음에 들으면 정하면 돼.
가위바위보. 나 이거.
아 이게 어떻게 될라나?
아이씨.
아,
나 어떨지 모르잖아.
아 그냥 아니 나 신나가지고 그런 거야.
너 잘 뽑은 거야.
막 yes 이렇게 한 거야.
아 진짜?
그리고 얘는 지금 가끔 좀 하더라.
너 밥 해봤어, 밥?
아.
누가 안 해봤어?
<laughs>
재원이 다 했지.
좋은 거야.
아, 뭘 생각한 거 있는데 또 다른 대형 프로젝트. 나 대형 프로젝트 뭐였지 생각났어.
뭔지.
미나 결혼시키기 프로젝트였어.
아, 진짜 열받게 왜 저래.
우와! 너 남자친구
소개팅부터 해줘야 돼.
아니, 없다니까.
소개팅을
아니 이상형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 근데 나.
그러게.
내가 키가 작으니 큰 사람은 별로야.
키 2m,
<laughs>
키 140.
그래?
여기서 이제 그럼 미나가 한 요 정도일 거거든?
근데 140은 너무 작잖아.
그니까 딱 맞은 거야.
졸리다 보면 이렇게 안아줘. 졸려? 내가 너라면 140 고를 것 같아.
내가 <laughs> 140으로.
아니 2m는 아예 손도 안 닿아.
아니 140 넘. 그리고 아, 닿긴 하겠지.
아, 손이 왜 한다?
보고 싶었어 하고 이렇게 하고.
<laughs> 일어나봐.
나한테 기대고 싶어.
한 요 정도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럼 못 정했어?
그래서 <laughs>
정해봐야 정해야 됐다.
아, 나 그럼 2m 고를게.
2m.
2m.
어.
그래, 2m가 나.
그러니까 이제 취향 어느 정도 알았어.
오케이. 키 2m.
이게 무슨
이날 이상형 몽타주로 한번 그려보자.
아, 민하 키 2m여야 되고.
아니, 2m 된다는 게 아니라.
아니야. 그리고 그거 테토냐.
아, 에겐.
아, 에겐이냐.
테토냐 에겐이냐.
예시를 들어줘봐. 안 맞아.
그럼 테토는 이런 뭘?
막 말 끝마다 막 아 씨발.
아, 그거는 테토가 아니라
야, 이거는
아 미안.
그거는 밥 먹을 때도 막 뭘 골라 여자가 그러면 자기 막 먼저.
너 잘 모르지?
아, 그러면은 조금 현실적이게 하자. 빨래비누로 막 다 감고 로션도 안 바르고 이렇게 하얗게 일어난 대로 다니고 여기
이빨 안 닦고 나오고.
아, 그거는 테토 에겐
아니 이빨
그 에게는 그래도 자기 정돈하고 화장도 하고 약간
어, 너무 벨붕 아니야? 당연히 애긴이지 그러면.
근데 너보다 화장 조금 더해.
막 치장하는
근데 화장을
너랑 만났어.
네?
너 입술 좀 진한 거 보고 화장실 가서 고쳐서 더 진하게 해서.
백인이잖아.
너보다 좀 예뻐.
너 이거 이렇게 열고서 볼 때 같이 옆에서 막 이러면서.
그게 에겐 맞아?
내 거 따로 사진.
아, 그러면은 막 게임도 안 하고 애기는
게임 여기는 슈의 옷장 뭐 이런 거.
에게는 게임 안 해.
옷 입히기. 슈에 옷 입히기.
어때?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
뭐가 어때?
둘 다 키는 2m야.
테토는?
테토는
키는
아, 그래도 나는 애견. 왜냐면 좀 관리하는 사람이 좋아.
에겐이 더 좋은 거야.
어.
의외네. 나는 미나가 약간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이런 사람 좋아할 줄 알았는데.
아, 근데 막 버즘 피고 이러면 좀 <laughs> 내가 예시를 그렇게 들어줬잖아.
운줄들. <laughs> 아, 그게 좀 걸렸어?
그러니까 약간 원래는 성향이나 약간 삐지고 약간 이런 그런 차이 아니었어?
어.
오케이, 다시 해 그럼.
<laughs>
다시 어떻게 하냐면은 테토는 일단 전과가 있어.
응. 야, 그러면 안 돼.
자기 여자 끔찍하게 사랑해. 뭐 어깨빵만 해도 바로 막 머리 잡고 이렇게 아이고 하고.
아니, 그게 전과로 이어지잖아.
에겐은 차 오면 너 뒤에 숨어.
에겐은 그럼?
어, 시비 걸리면 막, 어, 자기야, 어.
뭐 그 모른 척하고 지나가고 너 두고 이렇게.
또 뭐가 있지?
그리고
몸. 마른 거랑 체격 있는 거랑.
뚱뚱한 거랑?
20kg냐 80kg냐 그 차이 아니야?
2m 한 20kg면은
아, 2m에구나.
그러면은
키가 2m라 몸무게는 좀 높아야 당연히 좋을 거야. 40kg 대 280kg로 가는 게 나을 거야.
아, 200.
근데 2m면 280kg가 그렇게 뚱뚱하지 않아.
그렇게 뚱뚱하고서 이게 20m가 아니야
아니,
아니, 나는 숫자를 볼 줄 아는데 무슨
근데.
아니 무슨
아 그러면은 40kg도 사실 말이 안 되니까 60kg 대 160으로 하자.
60대 150.
160.
60kg면 거의 막 뼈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치, 뼈무게야.
뼈도 몇 개 없을 수 있어.
어.
이렇게 해서 내 성향을 안다고?
그러니까 예를
이 사람이?
큰일 났는데?
들어서 딱 보고서 그냥 키 좀 키 좀 나도
나 너무 알겠어 이제. 나 대충 맞춰지고 있어. 몇 명 골랐어 나 지금.
나
진짜 2m에 몸이 좀 좋고 160kg면은 다부진 정도 느낌일 거야 그냥.
160.
나선욱.
다니엘 강을 이렇게 늘려놓은 느낌?
어? 나선욱이 무슨 다부져.
다니엘.
아니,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에이.
아니.
160 할 것 같아 근데 그치?
어, 160이지.
아니야? 몸무게는 160kg여야만 하는 거야 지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야. 아, 그거 있지.
뭐가 이 정도면 아, 성향.
집돌이랑 박돌이. 어.
아, E냐 I냐.
어.
박돌이는 실외 배변해야 돼.
나 진돗개랑 결혼하는 거야?
<laughs> 똥이랑 오줌 마려울 때마다 나가서 싸.
왜?
나가는 거 워낙 좋아하니까.
맞아, 집돌이는
나 집돌이.
완전 그냥 침대에만 있는 거야. 배변 패드를 깔아놨어 침대에.
왜 저래, 진짜.
그러니까
그러면 실내여야지. 왜냐면 집에서 <laughs> 이렇게 고르는 게 맞냐고.
실외. 아, 그치. 그러면은 그치. <laughs> 성향은
아니.
근데 이 정도면 나왔어.
이 정도면 나와. 요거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번 찾아보자.
다들 주위 한 번씩 돌아보고
아, 저런 사람들이
많아 많아 너무 많아.
직장에서도
아, 애견녀 테토녀 한번 해볼까? 테토녀 예시는 남자 화장실 가 들어가.
음.
아, 남자 화장실 들어간다고?
남자 화장실 들어가서
<laughs> 소변기사요.
그거는 그냥 트랜스젠더잖아.
애견녀의 그럼 대표적 이게 싫다고 이렇게.
그리고 너랑 얘기할 때도 계속 어, 어, 어. 막
미모 계속
아, 완전 호정이다.
왜? 뭐.
<laughs> 완전 우정이래.
그럼 테토는 뭐야?
막 답답하다 막 이러면서 막 바람에 날리고 지랄이고 막 이러면서.
말투가 왜 그래?
아, 우리 잘 모르는 것 같아. 방구 냄새 지독한 배우자, 입냄새 지독한 배우자.
둘 다 입에 해당되는 거는 오케이.
아니
입이 둘 다 해당되면 어떡하냐고요.
아니 근데 방구랑 입냄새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게 입냄새는 패시브잖아.
그
방구랑 트름이 낫지 않을까?
근데 배우자가 방어 낄 때마다 내가 잠깐 기절해.
그게 낫지.
그냥 방구야.
입냄새는 말할 때 그냥 아 자기 뭐 양치했어 이건데 방어 끼면 이렇게 시간이 나도 모르는데 한 2시간이 흘러.
어, 맞아.
그러다가 어.
아, 그렇게 2시간씩.
방구랑 트름이 밸런스가 맞을 것 같은데. 맞지 않을까?
근데 트름으로만 말을 해. 그거랑 계속 방어 끼면서 계속
어디 앉으면 살짝 떠 있어.
자기 부상열처럼 이렇게 그 상태에서 밀면은 이렇게 쓰러져.
초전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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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봐. 아 진짜. 아이씨.
막 사회생활 할 때도 막
그거 낫겠다.
팀 장님
난 방구가 낫다.
방구가 낫지.
방구는 막 이러고 있다가 보고 드려야겠다고 빵빵빵빵빵빵빵빵.
그냥 끼지만 말은 약간 이 일은 못하지만 착한 후배. 근데 이 일을 진짜 잘하는데 개싸가지가 없어.
근데 막 그 일을 잘하는 수준이 뭘 신경 안 써도 되고 내가 맡기는 거면 아니면 내일까지 막 그래서 일이 편해지더라고.
내 일을 한다고?
그러니까 막
막 하다가 선배 이거 내가 했어요 이거 선배 이거 내가 했습니다.
또
네?
그러다 갑자기 앞머리
했습니다. 니 거 내가 했다고 니 거.
앞머리 잘라. 자리에서 안
거의 싸가지 없고 이러고.
아, 이거 일은 잘해.
그거 있었어. 4박 5일 동안에 여행을 하는데 친구가 짠돌이인 거랑 무임승차.
응.
짠돌이면 여기 갔는데 이거 하자. 아, 너무 비싸. 이거 입장료 3만 원? 그냥 공원 돌아다녀. 막 이래.
밥은? 밥은?
형 옆에서 누가 이 비둘기한테 받아주는 거 보고 있다가
7,000원. 아, 그게 무슨 여행이야.
아, 그게 짠돌이야? 그게 짠돌이야?
탁 잡아가지고 이게 부리에서 빼가지고 이렇게 줬어.
무임승차는 뭐 아무것도 준비 안 해. 막 돼지국밥
아, 팬티 하나 더 있는 사람 이러면서
막 이거 막
입고 있는 거 하나 갖고 왔다. 시린내 나는데 바꿔줄 사람.
이게 무임승차야 뭐야? <laughs>
아니야.
우리 저기 저거 찍으러 가야지.
인바디?
인바디?
인바디 찍으러 가야지.
아니야, 근데 오늘은 침수당해가지고 저게.
아, 맞다. 빨리.
할 거야 말 거야.
야.
나.
어.
아, 근데 날씬한 편이긴 해, 승재 근데 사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자, 이게 반성하자, 승재. 우리 둘 다 반성하고.
야, 이게 진짜 누가 이기냐의 싸움이다.
진짜 잘 살아보자, 우리.
잘 봐.
스토리, 안녕.
다이어트.
다이어트해, 우리 진짜.